<웃음> <웃음> 오늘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 체포 영장 발부했는데 이에 대해서 입장 좀 있으실까요? 나요. <laughs> 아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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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선 어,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어, 좀더 의견을 조율하고 해서 출석 요구를 하는 것이 맞지. 어, 체포영장이라는 비상수단을 통해서 현직 대통령을 구금을 시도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, 수사 방법으로서 적절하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을 어, 어디 도망간 것도 아니고 이미 그비상기형과 관련된 분들에 대한 조사가 거의 다 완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기 때문에 어, 이거는 국경에 관한 문제여서 좀더 수사기관에 신중을 기했으면 좋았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<목소리>